자, 우리 저 셋이 이렇게 모여서 오늘 처음으로 한 팀이 됐습니다. 저는 에, 성혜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햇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일레븐입니다.
우리 노래 제목이 뭐죠?
네, 가슴앓이입니다. <laughs>
자, 시작할게요.
밤별들이 내려와 창문 틈에 머물고 너의 맘이 다가와 따뜻하게 나를 안으며 예전부터 내 곁에 있을 듯한 내 모습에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내게 주고 싶었는데 골목길에 돌아서 뛰어가는 내 그림자 동그랗게 내버려진 나의 사랑이여. 아, 어쩌란 말이냐 흩어진 이 마음을. 아, 어쩌란 말이냐 이 아픈 가슴을. 아, 어쩌란 말이냐 흩어진 이 마음을. 아, 어쩌란 말이냐 이 아픈 가슴을.
깊은 두 눈에 하나가득 눈물 고이며 세상 모든 슬픔이 내 가슴에 와닿고 내가 웃는 그 모습에 세상 기쁨 담길 때 내 가슴에 환한 빛이 따뜻하게 비쳤는데
안녕하며 돌아서 뛰어가는 내 뒷모습 동그랗게 내버려진 나의 사랑이여. 아, 어쩌란 말이냐 흩어진 이 마음을. 아, 어쩌란 말이냐 이 아픈 가슴을. 아, 어쩌란 말이냐 흩어진 이 마음을. 아, 어쩌란 말이냐 이 아픈 가슴을. 아 어쩌란 말이냐 흩어진 이 맘을. 아 어쩌란 말이냐 이 아픈 가슴을.
아 어쩌란 말이냐
흩어진 이 맘을. 아 어쩌란 말이냐 이 아픈 가슴을.
네, 감사합니다.
케이블 뽑아주세요. 기타 케이블.
매번 이렇게 연습을 하고 나와도 항상 또 무대에 서면은 좀 부족한 게 많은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모두 마찬가지죠? 자, 한번 즐겨봅시다. 그 다음에 코코 지행 섭리 준비하실 동안 다음에는 여기 또 뭐야? 친구 오빠 팀이네. 어.